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슈니
원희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먹방!
밀리터리 버거
바로 가시죠. 어. 너 문제 있어. 저희는 지금 복불복 재료를 고르는 중입니다. 저희는 일단 준이 집으로 가겠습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일병 정승원
교환 헌트피 본격적으로 밀리터리 버거 먹방을 시작한다. 실시!
아! 첫 번째는 기존 레시피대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시!
아! 햄을 넣겠습니다. 음, 불고기 소스입니다.
<laughs> 안 된다. 웃지 않는다.
아! 이거 넣어도 됩니까?
안 낼 거야?
아, 죄송합니다. 아! 이거 좀 벗겨주십시오. 죄송합니다.
나이 똥 꼬라먹.
저는 다 만들었습니다. 교관님 뭐 하시는 겁니까?
너 샐러드 왜 안 넣어?
저 샐러드 싫어합니다.
<laughs> 변식해.
<laughs> 죄송합니다.
군대가 장난이야.
죄송합니다.
빨리 먹어.
아! 빨리 만드십시오. 기다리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음.
그냥 불고기 버거 맛이.
불고기 버거에 딸기잼 들어가.
음, 맞아요. 아니, 삼 년 뒤면 진짜로 먹어야 돼.
아, 너무 좋다.
시식을 다 했습니다.
두 번째는 이 복불복으로 서로의 재료를 뽑아주어 햄버거를 만들어 먹는다. 실시!
아! 먼저 교관님이 뽑으십시오.
그래. 십오 번! 십오 번은 와사비!
십오 번. <laughs> 조금만 발라주십시오.
발라보겠습니다. 근데 장난으로 왔어.
진짜 죄송합니다. 오.
요 정도. 두 번째는 훈련생 정승훈이 뽑도록.
아! 십 번입니다. 아!
Yes! 치킨 너겟!
제가 넣어드리겠습니다.
그래.
어? 이 정도 넣겠습니다.
<laughs> 장난해? 삼 번! 계란 후라이.
오, 오, 넉넉히 넣어주십시오. 와사비가 너무 매울 것 같습니다. 마늘, 오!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다 넣습니다.
아, 진짜. 너 죽여버린다!
<laughs> 절대 건드리지 마십시오. 제 마음입니다.
그래, 일병의 마음은 잘 알겠다.
아! 아, 젤리? <laughs>
말이 많아. 아!
교관님 사귄 횟수만큼만 넣어주십시오. 하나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은데.
뭔 소리 하는 거야?
어, 세 번, 네 번, 다섯 번, 다섯 번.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어, 과거 전적이 화려하시군요. 그러면 육 번입니다. 청양고추! <laughs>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병, 교관이 많이 사랑한다.
저도 사랑하는 만큼 넣도록 하겠습니다.
어림없는 소리.
일단 하나, 하나 더.
중간 점검 준이의 식판.
정승원의 식판. 십이 번 핫소스입니다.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싸가지 없는.
야!
남은 겨자는 가위바위보에 진 사람이 넣도록 한다.
아, 제발.
뾰로롱!
아, 아 제발. 아, 오. 네?
적은 것 같아.
아!
자, 이것으로 두 번째 레시피를 마친다.
아!
자,
본격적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실시!
아!
너 젤리 다 빠졌잖아, 다시. 다시 넣어. 먹는다! 실시!
아!
젤리부터.
어우, 냄새가 지금, 어.
먹어 다 흘러내리잖아. 젤리 씹, 젤리 씹혔어?
아, 야, 아. 아.
에바야, 뱉지 마, 더러워. 준이 교관, 이제부터 햄버거를 먹기 시작한다. 실시!
오, 남자. 오. 오.
보이나? 남자.
오.
와.
약간, 좀 반반씩 먹었잖아요. 공판 여기서 끝내, 끝내죠.
어? 너가 이기면 그만 먹고, 내가 이기면 끝까지 완파다.
알겠습니다.
단판 가위바위보! 이상 식사 시간을 끝.
끝내겠습니다! 오늘은 밀리터리 버거 먹방을 해봤는데요.
밀리터리 버거는 그냥 있는 그대로 먹으세요.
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지금까지 준이 안녕.
원이었습니다. 안녕.
아! 지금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